응? Why?
Taking a photo or video here is not allowed.
Not allowed? Why?
Need to confirm to the office.
No, inside, outside.
Outside it's okay lah.
Even the outside.
Really?
Even there.
Why?
Why?
Yeah.
안녕하세요.
어디요?
어제 온 곳에 다시 왔습니다. <laughs> 같은 시간, 같은 장소.
사건이 있었죠.
네. 어제 이제 저희가 보고 간 장소가 꽤 마음에 들어서 제가 웬만한 이제 계획을 다 세우고 이제 상가 주인과도 거의 협상이 다 끝난 단계였고, 이제 오늘 final check 인테리어적인 부분 한번 하고 이제 정말 계약서 진행하려고 다 했는데, 어제 저녁 한 8시쯤에 저희 상가 주인분께 연락이 왔는데 그 중개업자가 잘못 안내를 해줬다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어제 본 유닛은 이미 예약하신 분이 있었고 그 옆에 유닛이 비어있는 거라고 miscommunication이라고 <laughs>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죠. 너무 아쉬웠는데 어쩔 수 없어서 오늘 다시 한번 그 옆에 비어있는 유닛을 보러 다시 한번 <laughs> 보러 왔고요. 중개인 분도 저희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하시고 또 다시 같이 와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그 옆에 비어있는 유닛 제대로 한번 살펴보고 이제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그런 거죠. 필리핀에서 이게 뭐 일사천리로 될 수 없는 거죠. 어제 너무
필리핀이니까 우리도 웃으면서 넘어갔지.
그럼 아이 그리고 다 이제 그럼 그쪽 그 유닛이 우리랑 안 맞는 거였겠죠.
한국이었으면 말도 안 돼. 밥 먹고 그냥 운동 끝나고 막.
<laughs> 맞아. 오늘 좋네. 아, 여기 일하러 가시는 분들도 그냥 하루 주차하는 데래. 하루 20페소 내고. 아, 그러니까 다 오토바이 타고 출근하시면 여기서 주차하고 가는 건가 봐.
근데 여기가 수리부 시장 아니야?
맞는 거 같은데? 아닌가?
아, 일로 들어가는 거야.
<laughs> 우리 진짜 city 새내기라서 모르는 게 많네요. Two ice americano and unsa man ni this one? Muscovado oat latte, oat milk.
또 아이스 아메리카노?
Two ice americano and I will try that one. 여기 되게 좋다. 시원하고.
뭐 강사들이나 직원들도 그냥 여기서 점심 알아서 해결하고 와도 되니까.
커피 얼마야? 80페소 맞아?
자기 거는 80페소인데 내 거는 130페소예요. 여기 이제 근무하시는 분들은 약간 시프트 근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식사를 그냥 아무 때나 하나 보다. 지금이 아침 먹는 시간은 아닌데, 그지? 10시인데.
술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침부터.
Hello.
아침부터 레드홀스를 먹는구나. 아, 그러니까 밤에 근무하신 분들은 아침에 술을 마시나? 아. 맞아요. 우리가 맨날 한인타운에만 살고 있어서 이런 걸 못 느끼고 살았죠.
우리가 외국
아, 여기 fresh juice도 있었네. 아쉽다. 어때? 오빠 볼 때도 괜찮은 것 같아?
워터프론트 옆이라 설명하기도 편하고.
건물 찾기는 너무 쉬워. 홍보만 잘하면. 이런, 그냥 나 이런 느낌이야. 그냥 요즘 성수동 약간 가면 이렇게 mid-century modern 약간 혹은 빈티지, mid-century 이렇게 말하는데 많이, 많이 해놨고 이미 내가 보낸 자료에 나와 있긴 하는데 그래서 그냥 천장은 안 건드리고 그대로.
좋다. 이거 이름 뭐라고 하지? 보여드릴 거 뽑아놨지?
근데 에어컨은 뭐가 더 나은지 모르겠어. 천장형이 나은지 오빠 말대로 standing이 나은지.
그거는 한번 물어보자.
보면 가스가 들어오는 거 보면 근데 요거는 admin 측이랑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 옆에 유닛은 카페로 이미 계약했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가능은 할 거예요.
네네네. 네, 그렇다고 하면 그래서 요 보면 F&B는 가능할 것 같은데 admin이랑 이야기를 해야 될 게 좀 많아요. 이게 단순히 공간이랑 지금은 있다 어쨌든 공간이랑 위치, 공간감이랑 위치를 한번 보시고 admin이랑 이야기를 하셔서 그걸 결정해. 그래서 그때 다시 저를 부르시면 제가 와서 그걸 말씀을 드릴게요.
전
왜냐면 지금 말씀을 드려도 공사에 필요한 것들을 좀 확인하기에는 어려우시니까 제가 같이 이야기를 해서 물어볼 걸 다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Do you have admin in charge this area? I better meeting together with interior designer.
Admin, you can go admin.
Oh, can you call admin?
And eighth floor. I will go there and I will ask the engineer.
We need to check about the water drain and then the electricity. 사용량은 괜찮아요?
네, 전기는 충분합니다. 다른 거는 뭐 크게 상관없는 것 같고요. 이 밑에가 은행이라 그러니까 바닥에 구멍을 뚫어서 매반을 해야 돼요. 나중에 할 때 그것 때문에 좀 복잡할 수는 있긴 한데 어차피 공사 기간 내에 그거 먼저 작업하면서 시작하면 되니까 크게 뭐 불가능하지 않을 거고 네, 다른 거는 뭐.
어? 여기는 보니파시오 디스트릭트입니다. 구몬도 있네, 여기. 구몬. 오, 저기 빈 상가 있다. 어. Yes. Can you give me email address or where to send? 아, sige, thanks. Bye bye. 한번 들어가 볼까요? Admin office 있나? 여기 구몬, 여기 이거 나중에 city를 이사 오면 여기 다니면 되겠네. <laughs> 구몬은 계속 해야 되니까. 개 카페야. 그 강아지들 저기서 놀리고 하는 카페야. 너무 좋다. 이런데 이렇게 미리미리 입점하는 거가 좋은 것 같아. 근데 보니까 상가에 이런, 아, 그 건물의 상가 분양은 진짜 건물 지어질 때부터 다 미리 해놓고 오랫동안 기다렸다가 하는 것 같아. May I ask about the commercial space if you have available unit? 제가 어느 정도 information 메일로 보내고 나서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까 그 다른 분 말로는 자리는 없다고 했는데 일단 한번 보내보지 뭐. 그러니까 뭐 1층이나 뭐 보이 간판 뭐 이런 거는 아무 상관없는데 그래도 주차나 이런 거는 좋아야지. 위에 비어있는 상가 있는데 살짝만 보고 갈까, 저쪽에? 여기는 약간 나 코르도바 다니는 요가 같은 그 정도의 느낌 상가다. 속눈썹 하는 데인가 보다. Dental clinic. 어! 어! 유니펄 임대래.
어, 생각보다 크다.
큰데? 어, 전화 잘해. 아, 아까 내가 전화한 그 사람인데? 70. 내가 좀 전에 전화한 그 사람이네. 여기로 보내야겠다, 일단.
우리 내려갈까?
어? 차 어떻게
우리 차 저기 있어. 내려가자. 잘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정리할 게 가서 제가 정리하고 연락해보고 또 알아볼 게 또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재밌어요.